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아, 조졌네. 32년. 아, 일단 포르투갈 13년이니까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13년 3월. 자, 저 이거 만약에 WC 하려면은 지금 굉장히 늦은 거 아니에요? 느린 거 아니에요? 아, 불안해. 아, 나름대로 솔직히 WC도 노려보고 있긴 한데, 물론 제국주의 뜨게 되면 그때부터는 미치도록 그냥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25 공격적 확장, 100의 위신과 카르디르 가자. 얘들아 가거라. 가라 몬스터볼. 아, 솔직히 말해서 우리 대영제국 국민들은 화나겠다. 계속 돈 외국에다 쓰고 막 그러니까 프랑스, 스페인 쟤네들한테 계속 개발시켜주고 그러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 지금. 이게 다 미래를 위한 일이다. 자, 또 자, 전쟁 해주고요. 계속 계속. 수도원회사. 자, 건물 지어주고 계속. 자, 포르투갈은 순삭이에요. 아, 성공에 뭔가 나는 재밌는데? 괜찮은데? 계속 돈 뽑아낼 수 있고 그걸로 계속 우리 식민지, 아니, 우리 친구들 계속 할 수 있어. 그리고 우리 턱주가리 연합이 바뀌어갖고 지금 또 이제 튜터 왕가로 다시 갈아 꼈어요 지금.
엘리자베스가 지금 등극하셔서 나이가 지금 51인데 그래도 역사랑 다르게 튜터 왕가는 이어지겠네요, 여기서는. 근데 지금 가장 큰 문제라고 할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결혼을 할 상대가 없어. 결혼할 상대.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우리가 싹 다 전쟁만 하고 막 그래갖고 하필이면 베이징이에요? 그래갖고 아무튼 그래갖고 나 뭔 얘기하고 있었죠? 아, 전쟁만 하고 그래갖고 지금 동맹이 없다는 게 정말 큰 문제긴 한데 왕실 결혼을 할 데가 없어. 그니까 막말로 지금 왕실 결혼을 할 데가 없다는 게 진짜 그 큰 문제인 것 같아요. 하필이면 외평이 쓰레기네 얘. 빠바바바밤 파 빠바바바밤 빠바밤 빠바. 개인적으로 저기 포르투갈 본토는 먹을 생각이 지금 아직은 없거든요. 쟤네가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놔두고, 일단 요쪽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먹은 게 맞는 것 같고, 요쪽은 이제 카스티야 주는 게 맞는 것 같고. 브란덴 못 쳤네. 부르고뉴를 못 쳤네. 이미 정전협정이 돼 있네? 깜짝이야. 아니네. 아직 아니네. 잠깐만. 17년 4월. 17년 4월이에요. 기억해요. 17 기억해야 돼요, 화라가. 17년 4월이야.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17년 17년 17년. 어때, 휴전을 원하시나? 혹시 권역을 줄 마음은 없지? 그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지. 여기가 탐나긴 해 확실히. 칼로스 펜에 지지하자. 뚜뚜뚜뚜뚜뚜뚜. 자, 계속 개발해주고. 야, 카스티야 급성장 84, 74, 67. 그럼 얼마야? 그러면은 잠깐만. 그러면 저게 6만이니까 1, 10, 100, 1000만 1, 3, 33만 6천 명? <gasps> 33만 6천 명이야 나만. 아니 이걸 누가 이겨? 내가 나를 누가 이길 거야 진짜? 와, 실합니까? 현재 33만 6천 명이면은 와, 이거는 그냥 괴물인데? 17년 4월 허가해라. 찍어줍시다 그냥. 이거 찍고 있고 그냥. 이거 빚 빌리죠.
해주고, 우리 친구들한테 지식 공유를 해주고, 두둔. 열심히 무럭무럭 자라거라. 뭐지? 왜 전화가 오지? 여보세요? 빰. 야, 잠깐만. 아씨, 나 전화 받는다. 아씨, 빡대가리 진짜. 이거 그냥 전쟁 해버릴까? 빡치는데 그냥 확. 아, 다 때려잡아 이거? 아, 나 전화하느라 씨 바보 됐네. 아, 이걸 때려잡아? 때려잡자 그래. 더 이상 이렇게 시간 낭비하면서 살 수가 없다. 때려잡자. 방귀 까고 뭐고 씨. 때려잡아 씨. 까짓거 때려잡으면 되지 뭐. 그까이 거 그냥 때려잡으면 되지 그냥. 안 그렇습니까?
그까이 거 그냥 뭐가 무서우면 뭐가 무섭다고. 아, 전쟁 시작합시다. 육각형 프랑스 언제쯤 나올까요? 모르겠고 그건 일단은 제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반국가고 뭐고 저거 씨 짜증나서 못하겠어. 못해먹겠어. 아까부터 계속 그냥 저것 때문에 참고 참고 참았는데 더 이상 못 참겠다. 그냥 때려잡자 그냥. 무쌍 찢자 우리가 그냥. 외교로 코에 못 보면 해결법이 있죠. 때려잡으면 됩니다. 맞습니다. 잘못 싸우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이건 잘못 싸웠다. 프랑스 오는데 기다려볼까? 버텨? 아, 나. 얘네 센데? 예상보다? 우리는 포가 많은데. 레니어? 단념해. 뭔진 모르겠지만. 그렇지.
아, 때려잡아야 되는데 이거? 군 사기 올려준 거 없어? 관용도. 아, 선교사밖에 없네. 잠깐만. 아, 없어. 하필이면은 이럴 때 미치겠네. 응요 시민. 와, 제대로 조졌네 여기서. 아씨. 야, 이거 오바였냐? 전쟁? 사보바였습니까 이거? 불러오기 가자고? 와, 겁나 빡세네요 여러분들. 와, 코어 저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내가 저 코어를 얘들아? 아, 어떻게 해야 저들을 막을 수 있냔 말입니까? 어? 아, 이거 전쟁 중 아니야? 딱 보니까 전쟁 중일 것 같은데? 와, 나 이거 전쟁에서 이겨야 돼 이거. 답이 없다 이제. 이러면 답이 없다. 전쟁에서 이겨야 돼 이거. 이미 우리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이거.
빼고. 이거 할 때가 아니야. 여기로 모여. 다 대동단결해야 돼 이거. 바로 빼고 이거는 빼고. 와, 한 놈이라도 와야 돼. 그리고 얘네 병력 뽑을 수 있게 지어주자. 지어주고 여기선 이겼고 우리가 튜튼 있고 453에 빚을 지고 있습니다. 나 그거 줄게. 와, 다 대동단결 해갖고 이거 밀어내야 돼. 결국엔 우린 모든 답을 잃었어. 야, 해군이 지냐 우리가? 야, 씨. 모이면 진짜 세긴 세구나. 빠바밤. 평야인데? 싸움의 의미가 없는데? 어떻게 끝까지 한번 밀어붙여야지.
이겼다! 아! 밀어. 아, 빡쳐서 그냥 전쟁 터트리긴 했는데 상상 그 이상으로 힘드네. 하, 이겨야 되는데. 반국가 동맹을 때려잡아야 되는데 진짜. 총알바지 오스트리아가 총알 맞아주고 있고, 얘는 반란 때문에 난리고. 빨리 끝내야 돼. 빵. 빵. 와. 자, 갈 때까지 가는구나.
근데 도저히 여기서 안 밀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었어. 그래서 해야 될 것 같아갖고 지금 전쟁을 했는데 빡세네. 이 코일 때문에 뭔가를 하지를 못하니까 아예 이제. 빠바밤 두두둔 뚜뚜뚜뚜뚜. 일단 요거는 일반 코일 전쟁과 살짝 다르지. 왜냐면 내가 상대를 정했잖아. 이거 찍자. 이걸 찍고, 나 뭐야, 영양. 이거 귀족 찍어야 돼 이거. 뭐죠? 귀족 찍었구나 내가 귀족은. 그러면은 이건 질 가야 돼요. 왜 질 가야 되는 줄 알아요? 어차피 양 많아요 우리는 이제. 어차피 우리는 양 많아요. 상관이 없어. 좋아, 하나하나 뚝배기 깨부수고 갑니다. 뚝배기 깨부수고. 뜨든. 이 자식 벌써 항복하려고 해 지금. 쭉쭉 밀고 나갑시다.
좋아요. 다 씹어먹어 버립시다. 다 씹어먹어 버립시다. 두두 빠바밤. 좋아요. 부르곤이 완전 망가졌어요. 좋아요. 잠시만요. 얘네가 몇 년이 끝났는지 확인해. 예. 얘는 20년. 20년까지 끝냅니다. 20년까지 끝내고 갑니다, 이거.